네, 안녕하세요. 오토소닉스 소닉입니다. bmw x3 이십 d 모델입니다. x3 M 스포츠 패키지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하이파이 loud 시스템이 기본인데, 이 하이파이 loud 시스템이라고 하는 거는 bmw의 기본 스피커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말이 좀 거창해 보일 수가 있는데 이걸 풀이를 해보면 하이파이, flat한 음을 재생하는 mid-range와 tweeter가 장착이 되어 있고, loud 시스템, 저음이 보강된 시스템이다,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요. front 스피커와 rear 스피커에 들어가는 출력이 이십 와트다 이렇게 가정할 때 서브우퍼에서 재생되는 그 출력, 그거는 오십 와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별도의 이퀄라이저나 세팅 없이 그냥 출력으로 이 전체적인 밸런스를 잡아놓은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 음질에 대해서 마음에 안 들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이 스피커를 보면 paper cone으로 만들어졌는데 중저음역대가 조금 잘 나오게 설계를 하면서 네오디뮴 자석을 사용한 mid-range입니다. 그리고 고음 스피커가 굉장히, 어, 이게 순정 스피커 사진이 없네. 굉장히 돔이 작아요. 음폭이 좁은 대신에 그렇게 막 쏘거나 그런 스피커는 아닌데, 이 스피커는 기본적으로 효율이 높은 제품입니다. sensitivity라고 해가지고 일 와트의 출력을 넣었을 때 일 미터 거리에서 측정한 음압을 데시벨로 표기한 내용인데요. 이 순정 스피커는 감도가 굉장히 높은 제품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이파이 loud 시스템에서 우퍼가 보강이 되어 있는데 하이파이 스피커가, flat한 소리를 내는 스피커가 감도, 효율이 좋기 때문에 그 밸런스를 맞추고 있는데요. 이 스피커를 잘못 바꾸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예를 들어서 바워스 앤 윌킨스에 들어가는 순정 스피커라던가 하만카돈에 들어가는 순정 스피커라던가 이런 거를 딱 바꿨다. 아니면 애프터마켓용 제품 중에서 정말 그 좀 스피커가 좀 별론 것들이 있어요. 몇 개가 있는데 가격만 굉장히 비싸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거를 꽂으면 이 우퍼 출력이 이 정도라고 했을 때 바꾼 스피커 음량이 이렇게 확 줄어버려요. 똑같은 음량에서. 그러면 하이파이 loud 스피커에서 음량이 좀 답답하다, 음질이 아쉽다 이래서 스피커를 돈 주고 바꿨는데 막 오십만 원, 백만 원, 뭐 이백만 원 이렇게 주고 바꿨는데 순정보다 나빠지는 겁니다. 밸런스가. 네, 이 밸런스가 깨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 차는 별도의 이퀄라이저가 없는 모델이기 때문에 따로 세팅을 하려 그러면 선재라던가 장착하는 방법, 그리고 passive 네트워크 이런 걸로 조율을 해갖고 시공을 해야 되는데, 대부분 스피커 튜닝을 하는 게 아니라 알갈이를 해버리더라고요. 그럴 경우에는 음질의 이득을 얻기보다는 손실을 얻을 가능성이 높고, 특정 음역대가 쏠 경우 이렇게 뭐 mid에서 보컬 대역이 확 튄다던가 고음역대가 찌릿찌릿하다던가 이런 거를 꼈을 경우에는 하루 이틀은 뭔가 플라시보 효과인지 모르겠지만 좋아진 것 같아요. 그런데 그걸 일주일, 한 달 이렇게 들어보면 아, 이게 진짜 뭔가 잘못됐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럴 때는 다른 업체에 가서 그 음질을 들려봐 주세요. 그 업자한테. 그리고 나서 평가를 해달라. 그렇게 한 한두 군데에서 평가를 받으면 인터넷에 글 쓰는 것보다 훨씬 효과적으로 그 방법을 찾으실 수가 있는데요. 대부분 인터넷에 글을 쓰면 앰프를 파는, 영업하는 그 사람들, 앰프 회사 직원이라던가 아니면은 카오디오 업체 직원, 알바, 바이럴 마케팅 업체, 이런 사람들이 알갈이라는 표현을 비하하면서 앰프를 무조건 걸어야 된다, 그런 식으로 말도 안 되는 설명을 하게 될 겁니다. 앰프 출력은 높을수록 좋지만 x3 앰프에서 무조건 바꿔야지만 음질을 찾을 수 있는 게 아닌데, 에이에스나 warranty를 다 무시하고 그냥 무조건 이론적인, 무조건 흑백으로 그걸 설명을 하면 제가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그 논리가 다 무너지는 거거든요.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없다. 예를 들어서 이상한 스피커를 이상하게 달아놓고 앰프를 장착해서 출력을 높여갖고 뭐 한 삼백만 원 쓴 거랑 그냥 삼백만 원짜리 제품을 똘똘하게 달아놓은 거랑 비교를 해보면 백 명 중에 구십구 명은 스피커를 바꿔갖고 똘똘하게 밸런스를 맞춘 걸 오히려 더 좋다고 할 겁니다. 네, 그 부분을 제가 설명을 해드리는 거고요. 오늘은 뭐 요런 내용을 이만큼 말씀드렸으니까 다음 방송에서 또 이어가도록 하는데, 일단 이 bmw x3, 어, 트위터 여기 있네. 굉장히 돔이 작죠. 그리고 여기 보면 자세하게 보면 요렇게 특이한 생김새를 갖고 있습니다. 그 특성을 알아야 되고요. 일반 페이퍼 콘 같지 않고 뭔가 좀 희한하죠. 그런 스피커의 특성, 그리고 네오디뮴 자석이 사용됐다, 이런 부분, 콘덴서가 어떻게 꺾여 있느냐, 이 선재와 순정 스피커에서, 이게 손을 왜 이렇게 떨었어? 어, 순정선에서 나오는 그 배선의 특성, 이런 것까지 다 고려해가지고 저는 이제 뭐 bmw x3를 나오자마자 이천십팔 년에 구매를 해서 연구를 충분히 끝낸 후에 이제 매도를 하고 지금 이제 엑스 세븐으로 갈아탔고, x3 전에 엑스 파이브를 제가 사 년 반을 탔거든요. 철저히 연구용으로 차를 구매를 하기 때문에 그런 기술적인 뭐라 그래야 되죠? 숙련도 이런 것까지 보면은요, 어떤 제품을 선택하느냐는 샵을 딱 정해놓고 매장을 정해놓고 그냥 브랜드를 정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비엠더블유를 정해놓고 오 시리즈를 살지 x3를 살지 엑스포를 살지 정하는 것처럼 판매 업체, 장착 업체를 정해놓고 뭐 구십만 원짜리를 살지 백만 원대를 할지 삼백만 원대를 할지 이렇게 정하셔야 되는 겁니다. 네, 그리고 bmw x3 이 차량에 장착한 스피커는 중상급 라인, 중상급, 그리고 다인오디오 서펙스라는 제품으로 장착을 했고요. 앞 스피커랑 센터 스피커 여섯 개 이백육십팔만 원이 나왔고, 저희가 엑스 쓰리에 권장하는 스피커 구성은 백삼십팔만 원 붙어 있습니다. 가격으로 저렴한 제품은 칠십구만 원짜리 붙어 있고요. 요건 이제 한 달 들으면 질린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뒷 스피커까지 가시는 일은 거의 없을 거예요. 엑스 쓰리는 앞에 유리창이 워낙 크기 때문에 앞이랑 센터 스피커가 매우 중요하다. 그중 센터 스피커가 중요하다. 간혹 보면은 센터 스피커 tweeter랑 미드레인지를 떼버리고 미드레인지만 장착하고 tweeter 끊어놓는 경우가 있는데, 아유, 좀 그렇습니다. 네, 그 외에 한숨이 나올 만한 잘못된 작업들이 굉장히 재작업 요청이 많이 들어와가지고 그 부분도 방송을 이어갈 거고요. 재작업이라고 하는 게 솔직히 업체로서 좀 부담이 되는데 어떤 잘못된 부분이 있는가 그걸 진단하는 거는 제가 선수니까, 오디오 짬밥이 이십 년이니까 네, 저한테 미리 연락 주시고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요런 작업, 스피커 튜닝을 할 때는 두 시간 정도 여유 있게 시간을 잡아주시면 되고요. 정말 빨리 작업하면 삼십 분에도 끝낼 수 있는 작업입니다. 그런데 그 과정은 오토소닉스에서 스피커 작업을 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네, 이 정도로 이번 방송 마무리하고요. 다음 방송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오토소닉스 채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